싫어요. 이거 왜냐면 갖다 세차하고 뭐 그래가지고 어, 오늘은 달릴 계획이 없습니다. 그리고 어, 멋 모르는 사람이 이 위쪽까지 차를 들어오면 여기 빠지는 자리입니다. 이렇게 물길이 막혀가지고 옛날에는 다 달릴 수 있는데 여기 빠져요. 위쪽에는.
아, 밑쪽이.
아, 예전엔 단단했는데.
어, 물 옆으로 달려야지만 안 빠지죠.
어.
물, 물 옆으로만 달려야 되고, 예.
저 찾길 있는 것 같아, 저기 이렇게 쭉.
그리고 예전에 저기가 저렇게 풀등 현상이 나타나지 않았어요. 이렇게 저기 풀등 현상처럼 가운데 그 모래가 지금 보이잖아요. 지금 좀 서서히.
네네.
근데 전에는 저런 현상이 없이 쭉 하고, 제가 있을 때만 해도 여기 창바위가 이렇게 저기 하셨어요.
다 전부 다.
모래가 이렇게 많지 않았었어요. 근데 이게 물길이 변해가지고 여기까지 모래가 다 이렇게 들어차서 이, 이 저기서부터 했던 이 물길이 사실은 이게 백령대교를 통해가지고 저기 호수부터 해가지고 쭉쭉 위에 있는 거 북포거든, 북포리거든요.
음.
양쪽 논밭이지만 가운데 수로가 있습니다.
예, 예.
북쪽까지 북포리까지 연결돼가지고 북쪽 포구가 북포리예요.
어.
그래서 이제 쭉 연결돼 있던 그런 데인데 이 대교하고 이거를 이제 그 막은 대교를 하고 이, 이거를 전체 이 길을 막은 거잖아요, 그렇죠? 원래 여기까지 쭉 바다였을 거니까.
음.
근데 그거를 막음으로써 이런 모래 쌓임 현상, 무슨 현상, 이렇게 이쪽 땅은 좀 얻었, 얻었는데 이쪽 땅하고 이쪽 땅은 얻었는데 많은 이런 그 현상 때문에 어 땅도 여기 그 사곶 땅도 물러지고 이게 이런 현상도 생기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저쪽이 그 사곶 동네인데요. 동네 안쪽에 어 사곶에서 나오는 음식에는 음식을 먹으면 모래가 씹힌다 그랬었어요. 이게 하도 날라가지고.
아, 날.